않으니까 써주는 거예요. 그럼 얘를 써볼게요. 마이너스 1부터 1까지. 이거 불러보세요.
F
내가 뭐 불러보라 그랬어요?
미분한 거요?
언제 미분한 거 불러보라 했어, 이 새끼야. 얘를 불러보라고, 얘.
F X F F.
써줬죠.
아, 네. AX제곱 더하기 BX.
Ax제곱 더하기 bx dx가 6이란 얘기죠.
네.
근데 얘를 보는 순간에 우리는 뭐만 하고 싶어야 돼요?
미분. 적분.
내가 뭐라고 물어봤어, 지금?
뭘 해야 하는지.
그래, 네가 생각을 해봐. 이걸 보는 순간에 뭘 하고 싶어야 돼? 얘를 봐야지, 빨리.
대입.
얘를 보는 순간에 아무것도 안 떠올리고 그냥 대입? 뭘 대입해, 이 새끼야. 얘를 봐도 별 느낌이 없어. 지금까지 했는데? 한 3번 했는데 오늘만? 읽어보세요, 이거.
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ax제곱 더하기 bx dx는 6.
근데 얘하고 얘를 보는 순간에 뭐 떠오르는 게 없어요? 어떻게 해야 되겠다?
미분.
아니, 적분 구간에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면 얘를 없애준다고. 그게 안 떠올라요, 아직도?
아니요.
그게 떠올라야 돼요. 그럼 뭐만 해주면 돼요? 얘만 해주면 되겠죠.
네.
적분하세요.
2분의 3분의 ax 세제곱
여기
0부터 1까지 2 6.
이게 6이라고. 그럼 여기서 a를 구하는 거죠. 그죠? 1 집어넣으면 3분의 2a가 6이겠죠? 그죠? 아, 여기다 1 집어넣으면 3분의 a잖아.
네.
아? 아는 뭐 나와요? 똑바로 안 하죠?
아니.
A가 얼마예요, 그러면?
9요.
A는 9예요. 9 쓰고. 자, 그럼 얘를 해볼게요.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9x 더하기 b dx죠. 그죠?
네.
요거 보는 순간에 뭐가 떠올라야 된다고요?
홀수 지어요.
그럼 뭐 나와요?
B.
그럼 적분해야죠. 그죠?
네.
뭐가 돼요? B 적분하면.
bx.
그리고 여기는
0부터 1까지 2.
2 마이너스 8, 그죠? 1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요, 얘가?
2b.
2b가 마이너스 8. b는 여기다 마이너스 4를 쓰는 거죠.
8.
이렇게. 뭐 구하라 했어요?
F5. F3이요.
얼마죠?
23.
23이죠. 그죠?